네, 지금 팀을 리빌딩을 하고 얼추 밸런스를 맞췄거든요. 자, 지금 조끼 팀은 첫 번째 경기, 그리고 여기 비조끼 팀은 두 번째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끼 팀이 아무래도 체력이 안 좋겠죠?
그쵸? 좀 남아있겠죠? 근데 비조끼 팀이 체력적으로도 좀 괜찮은 선수들이 좀 있어가지고
맞습니다.
일단 밸런스는 전체적으로 잘 맞아요.
세 팀이 다 잘 맞아요?
네네.
좋아요.
장한솔.
장한솔. 장한솔.
네, 길죠? 너무 길죠?
지금 게임 시작한 지 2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네, 그쵸. 전체적으로 체력이 좀 많이 떨어질 때가 됐어요. 지금 박세훈 선수 빼고.
박찬호 빼고.
아, 네네. 강준환 선수 골대 찍고 다시 돌아가죠. 좋아요. 네. 저희가 이제 한 2시간 뛰면서 전체적으로 용병 선수들에 대한 실력이 확실히 검증이 되지 않았나요?
네, 파악이 됐어요, 지금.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용병 선수들을 적극 활용하는, 네, 그런 루트를 지금 많이들 공격을 활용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됐고요.
네, 때리죠? 아, 네.
슈팅 궤적 괜찮았어요.
슈팅 좋았어요. 지금 약간 초반 탐색전이라 좀 정적인데 경기가, 네, 또 한 골 들어가면 달라지겠죠.
네.
오, 네, 롱을 주고 박세훈, 아, 네, 박세훈 받을 뻔했는데.
패스 연결, 연결. 다시, 커트.
강준환. 네, 오, 역시 용병분들 발작이 좋아요.
용병.
용병, 용병.
용병?
네, 제 용병분들의 오, 이걸, 아, 네, 올 거라는 생각을 못한 것 같죠?
용병 커트! 다시, 세훈 받고요.
강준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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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준환.
돌지 못해요. 돌지 못해요. 도는 거 막았고요.
아, 강준환 뺏겼죠?
다시요.
이게 골로 이어진다면 강준환의, 아, 네, 키퍼가 강준환 한번 살렸어요.
마무리! <laughs>
코너킥. 네, 박세훈 쉽게 막아내고 장한솔 키퍼를 줘야 돼요.
커트. 장한솔.
그죠, 그죠?
여유롭게.
장한솔 선수가 맨 뒤에 혼자 있으면서 개인기를 하는 경향이 조금 있어요. 그거 굉장히 지양해줘야 되고.
지향이 거기서 뺏기면 이제 절대 뺏기면 안 되는 존이죠.
그죠? 답이 없죠? 요런 거! 여기서 요런 거 왜 하나요?
여기서 굳이 왜 힐패스를?
네, 가랑이.
알 깎고요.
장한솔.
이런.
아, 네.
정정할게요. 후방에서만 개인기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그죠?
전방 다 하네요.
전방에서도, 네.
커트.
이제 저희뿐만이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저희 팀원들에 대한 파악이 됐거든요. 박세훈 선수가 치고 달리는 게 굉장히 좋다라는 걸 이미 알고 있어요. 자, 조끼팀 공. 민님.
예.
지금 장하솔을 지금 전방에 세워놓고 있는데, 네, 공은 잘 돌고 있고, 저분이 발재간이 좋아요.
발재간이 좋아요.
네, 민님 장하솔 들어가고 강준환이 놓쳤는데, 네, 주죠?
다시 돌아주고. 좋죠. 공방은 잘 봤고요.
강준환이 놓쳤거든요, 이거를. 아, 네.
강준환. 강준환.
좋아요.
네, 빠르게 나가야 돼요.
패스 좋아요.
좋아요. 빠르게 나가죠.
잘 받았고요. 그렇죠.
네, 여기서 수비 발 맞고 나가주면서 장한솔 벌려야죠.
연결이 알죠.
장한솔 벌려야죠.
그렇죠. 그렇죠.
벌려야 돼요.
골 안 뺏겼어요. 마무리.
반대 주고, 반대 주고. 그쵸? 아, 장한솔이 앞으로 뛸 게 아니라 벌리면서 뛰어야 되는데 지금.
박세현 두 명은 못 뚫죠.
어? 아우, 네, 슈팅 좋았어요. 박세현 막혔고, 자, 민님, 민 사이드 있고 장한솔 있고, 장한솔 안 주죠?
민 천천히 가도 돼요. 천천히 가도 돼요. 장한솔 뛰는데
그쵸?
아, 뒤에서 세훈이 됐고요.
자, 박세훈 선수가 타이밍을 보고 발을 뻗는 걸 굉장히 잘하죠. 네, 지금 저희 장한솔이 저렇게 압박을 할 때 저희 수비 두 명이 뒤쪽에 눌고 있었어요. 그러면 안 되고 같이 도와주러 가던가.
맞아요.
네, 좀 또 압박하는 팀도 같이 압박을 들어가야 되죠.
맞습니다.
혼자 하면 체력이 많이 빨리기 때문에. 네, 경기가 재개됐고, 민님 반대죠?
튀어.
봤어요. 봤는데 주질 못했죠.
천천히 가는 거 나쁘지 않아요. 뒤에서 다시 빌드업.
네, 좋아요, 좋아요. 네.
그렇죠. 박세훈 선수 붙었지만
오우, 네.
뒤에서 다시 빌드업.
다시. 이 두 팀이 다 천천히 지금 하고 있어요, 스타일이.
템포는 좋아요.
이 전 경기는 거의 뭐 닭공 수준 아니었나요? 근데 오, 네네네. 강준환.
다시 컷.
하지만 황태영. 네, 공을 내보내면서 지금 거의 반코트 경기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저 비조끼 팀에는 그래도 박세훈 선수가 있기 때문에,
맞아요. 받았고요. 민. 아, 살렸어요.
아,
살렸어요. 다시. 장하수. 장하수.
네, 이런 거는 끌 필요 없어요. 바로바로 줘야죠.
그렇죠.
깡태영, 깡태. 패스미스.
아, 패스미스.
자, 박세훈. 이게 지금 박세훈한테 갔거든요. 이게 박세훈한테 갔어요.
아, 나이스 골.
아, 네. 박세훈 선수 또 요런 거 안 놓치기 때문에 지금 0점 조준이 됐거든요, 오늘.
살아있어요. 됐어요. 됐어요. 오늘 하루 종일 됐어요. 지난 경기 또 멀티골.
네. 그쵸. 그전 경기도 거의 뭐 포트트리.
이번 경기 그렇죠.
저 요런 느낌이라.
오늘 10골 채우고 갈 것 같아요.
그쵸. 자, 키퍼 미인으로 바뀌면서, 자, 윤경분.
점유율과는 다른 경기 결과가 이어지고 있는데 슛!
오, 그쵸, 그쵸. 이거 들어가죠. 아, 역시 박세훈.
아, 마무리까지 안 돼요.
장하솔 지금 맨 후방을 보고 있는데, 네, 반대 하나 따로 뛰어죠?
패스.
네, 장하솔 잘 뛰어요. 저기서, 네, 그쵸, 그쵸, 그쵸.
카트.
커트 좋았고.
뛰어 들어갔는데 아, 못 잡았어요.
들어줘. 아, 아깝습니다.
요분이 이제 그 저희 햄네 팀에 가끔 용병으로 뛰셨던, 그렇죠?
좋았어요. 붙었어요. 붙었고.
네, 때리죠? 지금 슈팅 실력이 충분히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여기서 바로 이거를 걷어내야 돼요, 빨리.
아! 박세훈 끝까지 붙는. 저 비조기 팀이 지금 피지컬이 되게 굉장히 좋아요.
그죠?
박세훈 비롯해서 활용해야 돼요.
이거를 네, 빠르게 걷어내야 돼요.
장한솔까지는 이어지면 그래 좋아요. 나쁘지 않아.
사이드 주고, 아, 길었어요, 길었어요, 길었어, 길었어.
아, 박세훈 컷. 여기서 컷.
네, 네. 사이드 뛰죠? 가운데 들어가죠? 가운데 들어가죠? 박세훈 주죠? 박세훈 주죠? 아, 알고 있었어요.
두 명 들어요.
막았고 벌려야 돼요.
네, 아, 좋았죠.
아, 이거를 혼자 하나요? 네, 혼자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었는데, 오, 네, 근데 강준환 선수 손을 아파하고 있죠, 지금.
한솔 장한. 아, 나이스 탈압박.
장한솔하고 하이파이브 한 것 같아요.
됐어요. 박세훈.
네.
자, 민.
슬 경기가 과열되고 있어요.
좋아요. 이제 역습 체력이 떨어졌어요.
아하.
많이 떨어졌어요.
네, 딱 7분 30초. 체력이 떨어질 시간이거든요.
네, 가장 힘든 시간이야.
여기서부터 이제 네, 체력 싸움인데 패스미스가 이제 잦고, 네, 강준환 천천히 조율하면서,
좋아요.
아, 네, 좋다.
다시.
좋죠? 좋죠?
나이스 컷.
좋죠?
돌려주고. 그렇죠.
좋죠?
뚫었어요.
좋죠? 좋죠?
뚫었어요.
좋았다. 아!
아!
이걸 놓친다고요?
한 번 더 기회가 왔어요. 아, 커트가 됐.
네.
그렇죠.
아, 저거를 골대를 맞추면서 장한솔이 지금 판도가 그대로 1대 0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좋았는데, 힐패스 좋았는데, 네, 좋았어요.
이 센스 좋아요. 센스 좋았어요.
근데 길었죠.
길었어요.
네. 좋았고, 자, 반대쪽에 하나. 장한솔. 네, 장한솔에서 시작인데, 오, 좋았고, 좋았고, 아, 네, 마지막에, 아.
와, 내줘야죠. 아, 내줘야죠. 내줘야죠.
자, 지금 9분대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라스트 1분.
라스트 1분. 지금 점유율과는 다른 경기 결과가 이어지고 있죠, 지금?
그쵸? 하지만 축구는 점유율로 승부하는 게 아니에요.
좋아요.
골로 승부하는 거기 때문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저 탈압박 뚫어낼 수 있을 것인지. 아, 박세훈. 아, 박세훈.
역시 박세훈. 역시 박세훈.
자, 마지막, 마지막.
자, 강준환 주고. 야, 이거를 여기서 막아내면서.
야. 네.
자, 막공이요, 막공.
지금 한 골 이상 내주지 않겠다.
1대0.
지금 네.
1대0 과연
지금 심지어 조끼팀 한 번 복귀를 못하고 있고, 오, 네, 오, <laughs> 아니 무슨 발을 지금 어디까지 올리나요?
지금 비조끼 철저한 아니. 맞고?
맞다. 이거는 자 장한솔이 뒤줘야죠. 뒤줘야죠. 아, 저기 있는 걸 몰랐나 본데. 자, 이거 막공이거든요. 막공이거든요. 민님 막공이거든요. 아, 마지막에 골을 넣으면서 마무리를.
1대1로 마무리가 됩니다.